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띠별 운세 아나운서 김효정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속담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티베트 속담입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 라는 속담인데 어떠신가요? 티베트 사람들은 마음의 평화를 가장 큰 행복으로 믿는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은 어떤 걱정을 하며 또 여러분의 행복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되돌아보는 게 어떨까요? 자, 그럼 오월 십삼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베스트와 워스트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베스트 쓰리입니다. 첫 번째 호랑이띠 천구백칠십사 년생입니다. 오늘은 우연한 기회를 통해 자신의 재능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두 번째 뱀띠 천구백칠십칠 년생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도 돈을 주울 수 있는 하루입니다. 무엇이라도 시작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말띠 천구백육십육 년생입니다. 오늘은 의외의 행운이 찾아오는데요. 당황하지 말고 행복하게 받아들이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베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 의리의 아이콘이죠. 요즘 대세인 으리으리하신 이분, 배우 김보성 씨가 바로 육십육 년 말띠인데요. 얼마 전엔 비락식혜 광고를 찍으셨는데 유튜브에서 그 조회수가 삼 일 만에 백오십만 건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광고 시장도 의리 하나로 접수하셨는데요. 김보성 씨 오늘은 행운이 찾아온다고 하네요. 앞으로 더 많은 활동 부탁드리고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워스트 쓰리입니다. 첫 번째 소띠 천구백칠십삼 년생입니다. 무슨 일이든 계획대로 밀고 나갈 경우 금전적 손실이 예상됩니다. 융통성과 요령이 필요한 하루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띠 천구백사십구 년생입니다. 오늘은 바로 정면으로 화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아무리 피하고자 해도 그 화가 계속 따라다닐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세 번째 돼지띠 천구백칠십일 년생입니다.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말이 필요 없이 당장 휴식을 가져야 합니다. 그럼 오늘 워스트 운세에는 어떤 스타가 있을까요? 악역 전문 배우지만 늘 주연보다 빛나는 명품 조연이죠. 배우 정웅인 씨가 바로 칠일 년 돼지띠입니다. 또한 정웅인 씨의 큰딸 세윤 양은 어린 시절부터 한국의 수리크루즈로 유명했었는데요. 지난 일요일 엠비씨 예능 아빠 어디가에 합류해 비타민 같은 매력을 보여줬다고 하네요. 그런데 정웅인 씨, 오늘은 건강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오늘만큼은 휴식을 가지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월 십삼일 하루를 시작하는 오늘의 운세 베스트 워스트였습니다. 다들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는데요. 벌써 오월 중순입니다. 연휴 기간이 많아서 일상으로 돌아온 게 더 아쉽고 지루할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인생은 매일매일이 모험이고 또 우리를 더욱 성장시키는 여행이라고 하죠. 지금은 지루하더라도 오늘 오후엔 예상치 못한 즐거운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모두 힘내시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